여러분, 지난번에 동대문 시장의 역사가 왜 300년이었는지, 그리고 왜 하필 동대문 지역이었는지 시간과 공간에 대한 얘기를 저번에 말씀드렸죠. 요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만든 회사의 이름이 광장주식회사였고, 그 광장주식회사의 대표이사가 두산타워 박승직이라고 하는 그분까지 말씀 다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중심 품목이 뭐였을까요? 포목. 옷을 만든 옷감 한 포 두 포 하는 그 포목이죠. 해방 이후에 먹거리들이 퍼지게 되면서 지금은 사람들에게 먹거리가 더 유명해졌죠. 해방 이후에 광장시장을 시작으로 동쪽으로 평화시장, 신평화, 청평화 쭉 이어지고 남쪽으로는 방산 중부시장 이어지는, 걸어가시면서 그 역사를 같이 만나보시죠. 광장시장이 꽤 길어요. 저기 동대문시장으로 가면 디자이너들이 완성품들을 만들죠. 근데 그 완성품을 만드는 기본 재료가 되는 포목들이 여기서 제공이 되는 겁니다. 광장주식회사 포목 거상들이 만들었던 이 중심지가 여기라는 걸 알고 한번 걸어보시면 좋겠습니다. 혼수에 쓰는 이불, 한복도 있고요. 네, 포목시장 지나서 먹거리 골목에 진입했어요. 그리고 먹거리 골목에 처음 여기 만나는 게 육회 골목입니다. 소고기 되게 비싸잖아요. 등심, 안심, 차돌배기 이런 게 비싸지만 육회로 쓰이는 고기는 상대적으로 기름기가 적은 부위입니다. 우둔살이라고 엉덩이 쪽이고요. 다른 소고기의 등심, 안심에 비해서 굉장히 싸요. 자, 드디어 왔습니다. 빈대떡집. 이 골목의 첫 시작은 바로 광장시장의 빈대떡입니다. 특히 여러분 요즘 피맛길 얘기했는데 피맛길에서도 핵심 메뉴가 바로 이 빈대떡이었어요. 밥 따로 먹고 안주 따로 먹고 술 따로 먹을 수가 없었어요. 한 번에 해결해야 됐죠. 그러니까 이 빈대떡이 밥의 역할도 하지만 좀 커서 한 점 한 점 떠먹으면 술 안주 역할도 하는 밥과 안주, 술의 올인원 한 큐 버전이다. 바쁜 서민들의 이게 바로 빈대떡입니다. 이제 먹을까? 이제 먹으면 될까?
으쌰.
<laughs> 행복합니다. 여기가 바로 광장시장 먹거리 골목의 오거리입니다. 바쁘고 재료도 없다 보니까 풍성하고 화려한 김밥이 아니라 그냥 작게 쑥쑥 넣을 수 있는 김밥을 만든 그냥 특화된 김밥이죠. 시장에 바쁜 사람들을 위해. 빈대떡, 육회, 족발, 마약김밥, 그리고 만두, 칼국수 등등 다 즐길 수 있는 오거리를 한번 저와 함께 걸어서 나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광장시장을 나왔어요. 광장시장이 쭉 동쪽으로 뻗어나가는 그 길을 통해 걸어가겠습니다. 굳이 이 자리에 쓴 이유는 방산시장, 평화시장을 설명하기 위한 거예요. 이 한국전쟁 때 실향민들이 북쪽에서 내려오고 또 남쪽에서 상경하고 해가지고 그 실향민들이 사실은 이 서울에 여기 청계천변에 쫙 자리를 틀죠. 무허가주택을 만들고 좌판을 엽니다. 한국전쟁 때 미군 물자 핵심적인 이 요인이 돼요. 옷감들을 팔고 미 군복을 막 염색해가지고 팔고 하는 것이 평화시장이고, 미군에서 나오는 먹거리 간식들 있잖아요. 과자, 초콜릿, 그걸 포장하고 하다가 만들어진 우리나라 최고의 베이커리 포장 성지가 된 곳이 바로 방산시장입니다. 방산시장은 굉장히 아기자기한 것들이 많아요. 포장에는 심지어 집을 포장하는 벽지도 있습니다. 이런 품목들이 어떻게 방산시장에 펼쳐지는지 한번 재미나게 보시면 되겠고, 나와서는 평화시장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평화시장이란 이름은 전쟁이 난 이후에 월남을 한 실향민들이 다시 부부의 고향으로 돌아오고 싶다는 열망을 담은 것이고, 그러려면 통일이 돼야 되잖아요. 월남민들의 시장에 어떤 그런 바람이 담긴 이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세기 전반의 주된 포스트는 광장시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60년대 넘어오면 핵심 포스트는 바로 이 평화시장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경제발전 핵심은 박정희 대통령 때 7, 80년대 중화공업정책 이런 거 얘기하죠. 그게 가능했던 건 뭐죠? 60년대, 50년대 여성들이 내 남동생, 내 오빠 대학 보내가지고 좋은 직장 갈 수 있도록 내가 여기 와서 고생하고 돈 붙이겠다 라고 하는 여성들이 희생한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이분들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교육받은 남성들이 7, 80년대 한국 경제 산업화를 이끄는 곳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 민주화죠. 전태일 동상 앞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화시장 앞으로 가볼까요?
60, 70년대 경공업 수출의 주역이 되었다고 얘기하지만 말이 주역이지 착취의 대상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하루에 14시간씩 일을 합니다. 딱 두 번 쉬어요. 격주 일요일. 받는 일당은 고급 다방의 커피 두 잔 값이 안 되는 70원 정도였고요. 이런 여성, 착취받는 여성들을 대변하는 이들이 있었는데 여러분 바로 보시는 전태일입니다. 전태일 외에도 전태일과 같이 뜻을 같이 하는 여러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이분들은 재단사였거든요. 여성들보다 사실 좀 권력이 있는 이들이었어요. 근데 이 재단사로서의 전태일은 그들의 이런 착취받는 삶에 침묵하지 않고 근로기준법을 준수하자. 법에 있는 것만 준수시켜도 이 상황은 달라질 거다. 저는 이 거리를 지날 때마다 전태일이 마지막에 아, 이건 아무리 해도 안 되는구나. 누구 하나가 죽어야 해결되는 문제구나 라고 얘기하면서 썼던 글이 항상 기억이 나요. 친구여, 나를 아는 모든 나여, 부탁이 있네. 나를, 지금 이 순간의 나를 영원히 기억해 주기 바라네. 그러면서 이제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내 죽음을 헛되이 하지 말라라고 이제 분신을 하죠. 중요한 게 이 분신이 이루어지고 나서부터 지성인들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우리나라 민주화 운동이 사실 시작이 됐기 때문에 저는 이 평화시장이 우리나라 산업화 엔진이자 민주화의 시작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평화시장을 걷거든요. 여러분도 그 마음을 갖고 평화시장을 같이 더 걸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동대문시장 상인들은 무엇을 먹으며 일을 했을까요? 메뉴들을 보면 서민들의 저렴한 보양, 대표적인 식당이 4개가 있습니다. 닭 한 마리, 생선구이, 곱창, 콩비지. 여러분, 그 중에 특히 유명한 게 여기 여러분 닭 한 마리입니다. 이 골목에서 생겨난 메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 이 골목에 생겼느냐? 소고기, 돼지고기보다 훨씬 싼 게 닭고기인데 한 마리를 한 개탕 한 그릇 한 사람이 먹잖아요. 그렇게 먹을 돈은 없고 몇 사람이 모여서 닭 한 마리를 먹을 수 있는, 닭 한 마리 한 사발에 양푼에 넣고 이렇게 자기가 직접 그 프로판가스에다가 이렇게 조미해 가지고서는 직접 요리해서 먹을 수 있는 걸로 4명이 닭 한 마리를 먹을 수가 있으니 이게 바로 닭 한 마리입니다. 더 들어가면 생선구이 골목 있죠. 서울에 남아있는 거의 유일한 생선구이 골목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곱창도 마찬가지죠. 남아있는 부속고기 가지고 만든 이 곱창, 식물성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는 콩비지, 그 뒤에 아주 맛있는 골목이 있는데 동대문시장 상인들 힘든 일상을 여기서 이렇게 보양하며 살았구나 라는 거를 한번 느끼고 실감하시면서 저랑 같이 걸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동대문시장이 아시아 최대 의류시장이라는 거, 100년 전 광장시장, 그 다음에 지금부터 60년 전의 평화시장 얘기까지 해서 쭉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소비 자본주의가 꽃피는 1990년대 들어서 유행을 이끌어가는 곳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각인되기 시작하면서 확 피어오른 거고요. 그 분기점이 바로 신평화로 넘어가는 80년대, 그 다음에 남쪽으로 내려가는 90년대, IMF 이후에 좀 저렴한 옷을 찾는 사람들이 아울렛이 생기기 전에 이 동대문 소매시장을 찾게 되는데, 거기에 부흥했던 곳이 바로 98년 밀리오레 99년 두타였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W라고 보이는 저쪽에 최첨단 도매시장이 2000년대로 넘어오는 이 지역이라 이 전체의 이 동대문 시장 의류시장이 무려 3만여 점포에 10만 명가량의 디자인 관련 업자들이 모여서 동대문 시장이 아시아 최대 의류시장이 됐고, 그것은 바로 300년 역사를 가지고 있었다는 점으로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오늘 동대문 시장 얘기를 마무리했으면 합니다.
I know I'm hard to understand, but I hope you make the effort anyway. You hold our future in your hands. I hope we make it longer than a day. I can't help showing my emotions.